선생님 기분이 상당히 안 좋으시니까 조심하라고.
네가 그거 무슨 수로 알아?
이 녀석 조용히 해! 선생님 오늘 기분 안 좋으니까.
선생님 기분 안 좋은 거 어떻게 한 거야?
선생님 기분은 소리를 들으면 돼. 첫 번째, 기분 좋은 소리. 선생님은 기분 좋을 때 방귀를 뀌는 소리와 단소로 어깨 치는 소리가 들리지.
그러면 기분이 보통일 때?
두 번째, 보통의 소리. 선생님이 기분이 보통일 땐 발걸음 소리가 들렸다 말았다 하고 은리코더로 어깨를 치면서 오셔.
기분이 안 좋으실 때는?
세 번째, 화날 때 소리. 마지막으로 화날 때 소리는 발디 선생님 같이 손바닥에 금리코더로 내리치는 소리가 들리지.
숙제 왔니? 숙제 왔니?
좋았어. 이제 2교시 되니까 소리를 들어보자고.
방구 소리가 들리는 거 보니까 기분이 좋으신가 본데?
나는 발걸음 소리가 들렸다 말았다 그러는데?
나는 발디 선생님 소리가 들려.
도대체 세 가지 소리가 다 들리는 건 뭐야?
나도 이건 모르겠어.
다들 조용하고 책 펴!
이것은 수류탄이요! 어? 세 개?
오늘 내가 어떤 기분을 좀 들고 수업을 해볼까? 오늘은 야 기분 좋은 거? 아 기분이 너무 좋아. 너희들 숙제 오늘 하지 마. 내일부터 방학이야.
선생님 기분을 결정하는 건 리코더랑 단소?
다들 책 펴라. 숙제해 왔어!